안녕하세요. 감전된 한라봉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발표된 이천이십육 년 전기공사 표준 품셈에 대해서 개정 및 신설된 부분을 시험에 유효한 부분만 정리해서 빠르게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실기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은 꼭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총 표준 품셈에서 백구십삼 건의 개정 및 신설된 사항이 있었는데요. 여기 중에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 한 가지를 제외하고는 다른 부분은 우리가 암기할 필요는 없는 견적 문제의 조건으로 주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보실 필요 없겠습니다. 이 관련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로 안내 드릴 텐데요. 이 표준 품셈 전문에 목차를 가시면 이렇게 개정된 부분과 신설된 부분을 표시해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걸 다 세어봤더니 백구십삼 건이나 개정이 되었더라고요. 근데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은 어딨냐면 여기 보시면 이 일 다시 이십칠의 시공 직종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제목만 보시면 조금 낯서실 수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아마 아주 익숙한 내용이 보이실 겁니다. 우리가 일 장 적용 기준을 들어가서 이렇게 일 다시 이십칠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다시 이십칠 시공 직종을 보시면 옆에 이십오 년 개정사항이라고도 나와 있고요. 우리에게 유효한 부분은 이 나 부분입니다. 아래 내려가시면 나, 직종 구분. 이 표를 보시니까 조금 감이 잡히시죠? 우리가 실제로 시험에 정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전기공사기사 실기에서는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이천이십 년에 우리가 세 번이나 출제된 내용으로 우리가 뭐 플랜트 전공, 그리고 송전 전공, 송전 활선 전공 이런 것들이 문제에서 나오고 있었고요. 전기공사 산업기사 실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십이 년도에 여기 보시면 특고압 케이블 전공, 그다음에 송전 전공, 그다음에 플랜트 전공까지 시험에 출제된 적 있고, 가장 최근인 전기공사 산업기사 실기 이십오 년도 삼 회 시험에서는요. 특고압 케이블 전공, 송전 전공, 변전 전공, 내선 전공, 그 다음에 계장공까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개정되었냐? 이 마지막에 이 파란 색깔 글씨 주목해 주세요. 전철 전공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이게 빈출 유형이다 보니까 시험에서 전차선로의 시공 및 보수만 주어지고 우리가 역으로 전철 전공을 쓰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플랜트 전공부터 시작해서 이게 천천히 이렇게 전철 전공까지 같이 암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시험에 영향을 끼치는 규정의 개정사항 등에 대해서 전기 뉴스를 통해 간결하게 핵심만 전달드릴 예정이니 전기 뉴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해에도 원하시는 목표를 향해 하루하루 열심히 정진해 나가시는 수험생 여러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